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성경은 <clears throat> 다윗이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지만 실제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했죠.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하는데, 다윗이 오늘 이 29장에서는 다윗이 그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그 예물을 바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 감격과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자신의 신앙으로 고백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있는 말씀을 보면 11절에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습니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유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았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해야 할, 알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알면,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아니까 다윗과 같은 믿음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던 사울은 사울처럼 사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아니까 다윗처럼 살게 되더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어떻게 잘 아느냐. 여기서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만을 말하는 게 아니죠. 우리 믿음에 있어서 안다는 것은 경험한다, 관계한다, 그런 원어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느냐, 즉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관계하고 있느냐, 내 삶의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있느냐가 바로 나 자신을 드러내는 언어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척도가 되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이 알고 있는, 자신이 경험한, 자신이 관계한 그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새벽 시간에 교리에 관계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살피니까 무슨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식을 더해 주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새벽에 전하면서 또 준비하면서 사실은 지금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메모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거든요. 지금 우리 부교역자들은 이 담임 목사가 처음에 의도한 대로 누가 이 강단에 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갈 정도로 이 우리 새벽 설교의 매뉴얼을 지금 작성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 신앙이 무언가에 대해서 우리가 손에 잡혀야 된단 말이에요. 사실 요즘은 기독교 신앙이 온데간데 없어요. 그 뿌리가 성경도 아니야. 그 뿌리가 인문학이 되어 있고, 그 뿌리가 이 세상 사는 이치가 되어 있고, 그 뿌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은 잘 먹고 잘 살아보겠다는 번영신학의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분에 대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그 욕구가 우리에게 사라진 지가 오래됐어요. 한국교회 강단에서 사라진 지가 오래됐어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데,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데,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나 자신의 번영신앙 논리에만 집중해 있단 말이에요. 교회도 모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소중하고 귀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처소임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평가는 모이는 수가 어떠한가, 그 교회의 재정이 어떠한가, 이런 것으로 평가받는 시대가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이거 오래됐어요. 그냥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한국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가운데 생겨난 역기능적인 이야기예요. 그래서 마치 돌잔치 할 때 주인공인 그 아이는 많은 사람들 와가지고 먹고 마시고 놀고 누리는 가운데 깔려 죽어버리는, 존재감도 없는 그런 형국이 지금 이 땅에 세워진 교회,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 뭐 한국교회라고 하면은 너무 광범위하고 넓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충분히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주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왜? 텐트에 있으니까, 여호와의 궤가 텐트에 있으니까 자신은 다윗 성에 거하는 것이 너무너무 죄송하고 마음이 불편하고 힘든 거야. 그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를 원했지만 다윗은 전장에 나아가 싸우는 장수잖아요. 그래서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 그래서 여호와의 거룩한 전을 피를 많이 흘린 너에게 맡길 수 없다. 그런데 그 아들 솔로몬에게 그 건축을 맡겨지니까 다윗은 자신이 직접 건축할 수는 없지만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물을 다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그것만 가지고도 감사하고 감격하며 오늘 본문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 특별히 여기에서 11절과 12절 사이에서 다윗이 이게 그냥 한 말이 아니라 온 백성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왕이, 다윗 왕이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과 높음과 광대하심과 이런 어마어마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살필 말씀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특별히 오늘 일곱 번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말씀을 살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권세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세. 그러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냥 쉽게 말할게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을 이루어내는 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을 이루어내는 권세를 가리켜서 주권이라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이 하나님 자신이 완벽하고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 본성에 합당한 것을 원하시고 그것을 이루어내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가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생명은 무한한 생명이라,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다시 그냥 그때그때 말할 때마다 다시 떠올릴 수도 있고 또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또 계속해서 말씀할 테니까. 하나님은 무한한 생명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도 무한하다 그 말이에요. 이 무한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권세가 무한하다는 말은 하나님은 완벽한 권세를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능력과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크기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그래서 하나님의 그 권세는 하나님의 본성의 법을 쫓아가기 때문에 무한하셔요. 그리고 완전하셔요. 완벽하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을 따라서 합시다. 반드시 이루신다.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 절대자라고 표현하는 그런 대상들, 원래는 뭐 없는 것이지만 인간의 사유의 산물이죠. 인간의 사고 속에서 또 인간이 살아가는 그 본능 속에서 만들어낸 그런 그 허상들이 바로 그런 우상들이잖아요. 그런 신, 절대자라고 하는 그런 개념 속에 은근히 담겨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 권세예요. 무한한 권세. 그런데 그들이 무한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만 그 권세와 그 영광과 존귀가 무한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러면 주권, 하나님의 권세는 뭐냐? 하나님께서 그의 본성대로 무언가를 이루기를 원하는데 완벽하게 이루어내시는 거예요. 이 권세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첫째, 절대적 권세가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뭐 새겨도 좋고 듣고 지나가도 괜찮아요. 좀 이 어려운 용어들이 간혹 등장을 해요. 자, 이 절대적 권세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행하시는 모든 권세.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권세가 무한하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 영광을 위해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무한하셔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내셔요. 하나님께서는 이루어내신다. 두 번째, 이건 자기 영광이에요. 자기 영광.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지만 특별히 이 하나님의 절대적 권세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섭리적 권세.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섭리적 권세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루기로 작정한 것을 반드시 이루어내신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세는 바로 이 섭리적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 봐요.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대개 이런 말을 쓰잖아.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이루신다. 이렇게 표현되는 것들 있잖아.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고 할 수 없는 것이 없으시고 무엇이든지 다 가능하시고, 그러니까 전능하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는. 그런데 그런 표현보다도 본래 정확한 표현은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작정하신, 그의 의지로 작정하신 모든 것들을 반드시 다 이루어내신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수 있는 전능자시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주의 종이 말씀을 전할 때도 그렇게 말씀을 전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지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작정하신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신다? 반드시 이루어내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 인간을 통해 역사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작정의 범위를 벗어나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큰 것을 생각하고 아무리 대단한 것을 내 마음에 두어도 하나님보다 크지를 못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작정의 범위 안에 있는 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존재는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을 우리가 잘 이해하면 내가 얼마나 연약한가를 알게 됩니다. 뭘 좀 안다고, 뭘 좀 할 수 있다고, 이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 취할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의 주권은 무엇인가? 무한한 생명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은 그 권세 또한 무한하시다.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은 할 수 없는 것이 없고 모든 것 무엇이든지 다 하지 못하는 일이 없이 다 이루어내신다. 그냥 하나님을 그냥 무슨 만능키 이런 정도의 개념으로 우리는 이해하지만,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생명, 그 무한하신 범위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시고, 따라서 합시다. 반드시 이루어내신다. 이루어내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 이런 고백이 가능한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의 권세와 그 하나님의 위엄과 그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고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그 무한하신 생명과 무한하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을 붙잡으면 그 하나님을 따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와 은혜와 능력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윗처럼, 다윗을 봐요. 다윗은 자기 얘기 안 하잖아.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그냥 머리 숙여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을 만나도 다윗의 입에서는 무엇이 나와요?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시편을 보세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노래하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아는 다윗의 태도예요. 우리의 태도가 어떠한지 우리 스스로를 살피면서 무한한 권세 가운데 거하셔서 작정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 안에 속해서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들에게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광대하시고 얼마나 존귀하시고 얼마나 큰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분인가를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을 살피면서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분명히 믿으며 오직 작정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게 하시고 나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오늘 새 하루를 시작합니다. 새 하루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사랑하시는 우리 영광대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 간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세대 가운데서도 믿음의 끈 놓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무한한 생명이 가운데 거하사 무한한 권세로 작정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아 우리의 인생길의 소용돌이 가운데서도 반드시 승리하는 복되고 멋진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 나라와 온 세계가 코로나19 바이러스 전염병 때문에 여러 가지 파생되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은데 전염병도 퇴치되게 하시고 그 이후에 이루어져 올 경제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가정적인 국가적인 엄청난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과 그리고 특별히 한국 교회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가오는 우리 주님의 고난의 계절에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공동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이 한 주간 동안도 확진자의 수가 완전히 치료된 자의 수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구합니다. 특별히 3월에 한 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사 주님께서 공동체 예배를 드리지 못한 가운데에도 3월 모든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도 한 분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주님만 붙잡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